자, 오늘은 N 구십오 마스크 한번 알아봐요. 어, 우리 이제 N 구십오 할 때 그 N자가 붙은 거는 미국 거예요. 그래서 N 구십오, 그러니까 미국에서 N 구십오, 그냥 N 구십오 하면 산업용 마스크고 수술용 마스크는 surgical N 구십오예요. 그래서 혹시 음, 우리 이제 병원에서 N 구십오, N 구십오 할 때는 여기저 surgical이 빠진 거죠, 그죠? 어, 그래서 여기도 우리랑 음, 비슷해요. 그래서 N 구십오 이 산업용 마스크는 국립산업안전보건원 엔아이오에스에이치에서 어, 허가받은 거고, 이 surgical N 구십오는 에프디에이, 그러니까 우리 뭐 식약처 같은 거죠. 어, 거기에서 받은 거라 어, 서로 서로 여기 엔아이오에스에이치랑 에프디에이랑 어, 기관이 다르죠. 그래서 산업용은 엔아이오에스에이치에서, surgical N 구십오는 에프디에이에서 어, 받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여기 N이 N, 여기 엔아이오에스에이치의 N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not, 뭐 저항이 없는, 기름에 저항이 없는 그 not이래요. 그, 그 다음에 그럼 기름 성분이 조금 있다? 그럼 R, 저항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완전 없다, P. 그래서 이렇게 보면 N급, R급, P급 이거 다 뭐예요? 산업용이죠. N 구십오, R 구십오, P 구십오 뭐 이렇게 N 구십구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그 미국의 N 구십오, 그러니까 surgical N 구십오는 대체적으로 그냥 N 구십오면 surgical N 구십오로도, 그러니까 엔아이오에스에이치 승인을 받으면 에프디에이 승인도 해주는 편이라고 해요. 자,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현재요, 수술용 마스크가 부족해서 미국은 산업용 N 구십오를 surgical로 어, 그 사용해라 라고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우리 이제 수입한 거 제가 회사, 어떤 회사, 마스크 회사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 어, 해놨더라고요. 엔아이오에스에이치 승인 N 구십오. 그 다음에 surgical이죠. 어, surgical은 어디서 받는다 그랬어요? 에프디에이. 어, 그래서 이렇게 어, 딱 해놨더라고요. 그럼 우리나라 산업용 마스크는 어, 이렇게 써요. 이 급, 일 급, 특급 어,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음, 여기 이게 지금 N 구십오 이렇게 됐죠. 어, 미국 거죠. 지금 여기 이 급이라고 되어 있죠. 어, 우리나라 거네. 그 쓰리엠이 미국 건데 뭐, 뭐 택갈이를 했는지 어찌 되었는지 잘 모르겠으나 방진 이 급이라고 되어 있죠. 그죠? 어. 자, 그래서 요거네요. 그죠? 자, 이게 이제 지금까지 본 게 산업용이고 우리나라. 그래서 우리도 비슷해요. 한국. 어, 산업용 일 급 방진 마스크는 산업안전보건공단. 어, 그래서 그러니까 산업, 산업용 뭐 일 급, 이 급 요거는 좀 만들고 있었나 봐요. 아니면 한국 쓰리엠에서 어, 일 급 방진 마스크를 생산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거나 산업용 이 급, 일 급 특급이 있었는데 의료용은 국산화는 처음 됐대요. 그래서 surgical N 구십오, 그러니까 그 산업용 방진 마스크인 N 구십오의 혈액과 체액이 차단된 기능. 그래서 의료용 surgical N 구십오를 만든 거예요. 국산 거. 이제 요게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제 신문 광고가 났으니까 제가 좀 찾아봤더니, 어, 그러니까 그 전에 좀, 음, 그러니까 어쨌거나 우리 그 수술방에서 쓰는 surgical N 구십오, 국산 surgical N 구십오는 만든 지 얼마 안 됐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surgical N 구십오는 공기 중으로 전파되는 미생물의 감염 막기 위해서 의료진이 사용하는 마스크인데, 어, 막 그때 막, 막 너무 많이 썼죠. 그죠? 어, 우리 공기 전파 한번 볼까요? 홍수결. 그죠? 여기 지금 공기 전파가 더 무섭다 그랬죠. 자, 비말 전파는 이 미터, 최대 이 미터예요. 왜냐하면 여기 침방울, 어, 그 물방울이 있는 게 나가야 되니까. 그래서 비말이 더 많이 못 나간다 그랬어요. 자, 공기는요, 어때요? 공기 전파는 어우, 엄청 더 무서운 거죠. 그래서 공기 전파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어, 천연두, 하늘에서 어, 홍수가 나면 결핵에 걸린다. 그런데 우리 책에는 두 창이 없어졌다 그랬어요. 그죠? 없어진 이유가 아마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천연두가 어, 지구상에서 사라졌다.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뺀 것 같기도 해요. 자, 그러면 제가 최소 뭐만 외우자 그랬어요? 아니, 최소가 아니죠. 어, 다 외우는 거죠. 홍수결, 홍수결, 홍역, 수두, 결핵. 자, 여기, 어, 여기 네 개로 되어 있어요. 공기전파. 아, 물론. 아, 물론 우리 책에는 뭐 메르스 이런 얘기 있는데 지금 이렇게 딱 되어 있는 거는 홍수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도 홍수결로 외우면 어, 될 것 같아요. 뭐 다른 거 더 외우겠다. 어, 말리진 않아요. 자, 그래서 홍수결하고 그럼 N 구십오 마스크는 제가 또 차, 책을 찾아보니까 홍수결, 메르스, 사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, 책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근데 뭐 N 구십오 마스크로 해가지고 시험에 낼 것 같지 않고 우리가 외워야 할 거는 공기전파, 홍수결. 자, 그 공기전파니까 너무 이제 그 바이러스 차단까지, 그 다음에 얘가 멀리 멀리 가니까 N 구십오를, 어, surgical N 구십오를 착용해라 이렇게 된 거고, 우리 메르스 때 그때 막 난리가 난리가 났죠, 그죠? 그래서 그때도 어, 보건복지부가 N 구십오는 그 의료진한테 surgical 그 N 구십오이고 일반인이 사용하는 마스크는 아니다라고 어, 했던 일도 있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식약처 의약외품, 어, 케이에프죠. 이게 코리아 필터란 얘 약자예요. 네, 그래서 뭐 팔십, 뭐 이거 뭐 구십사, 구십구는 뭐 여기 되어 있고, 케이에프 구십사, 뭐 케이에프 구십구 할 때 케이에프는 코리아 필터라고 되어 있고, 뭐 케이에프니까 다 국산, 대부분 국산이죠. 음.
자, 그래서 우리 엔구오가 미국의 엔구오는 산업용, surgical 엔구오는 어, 의료용. 자, 거기에 어, 한국에서 우리, 우리는 어, 이 급, 일 급 특급으로 되어 있고, 이제 그러면 우리도 일 급 surgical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엔구오, 엔구오 하니까 일 급 하면 이제 잘 못 알아먹으니까 우리도 그냥 surgical 엔구오라고 한 것 같아요. 여기서 뭐 외울 건 없고, 이제 여기서 외울 거는 우리 시험 대비해서 공기전파, 홍수기온, 홍수기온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 없죠. 자, 식약처에서 이야기하는 의약 외품은 뭐냐? 자, 의약품은 뭐예요? 약이에요, 약. 쉽게 얘기해서. 의약 외품은 마스크, 손소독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이제 우리 자, 감염병 봅시다. 자, 이게 오 년 오천. 자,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오 년 오천짜리가 일 번 보세요. 고위험 병원체 반입. 자, 이 번 보세요. 생물테러 감염병 병원체 보유. 허, 어, 후달달하죠. 자, 그런데 삼 번 보세요. 의약 외품을 수출하거나 국외로 반출. 와, 이게요, 오 년 오천이에요. 자, 우리 그 대부분의 감염병, 뭐 결핵법 다 가장 센 게 오 년 오천이죠. 의료법 빼고, 의료법은 그 뭐야, 의료인 그 의료인 해고 폭행 이러면 일억까지 가요. 아, 아, 아. 잠깐만. 제일 센 게 의료법에서 제일 센 게 뭐예요? 어, 의료기관 설립한 거. 의료 의료기관 개설자가 아니면서 의료기관 개설하면 그게 일억, 일억 십 년이에요. 자, 그 외에는 오 년 오천이 이제 최고다. 물론 그 사이에 뭔가가 있긴 한데, 자, 어쨌거나 자, 오 년 오천이 최고예요. 근데 감염병에 일, 고위험병원체, 이, 생물테러, 얘 준하는 게 뭐예요? 의약 외품을 수출, 국외 반출이 오 년 오천이에요. 그러면 의약 외품이 뭔데요? 마스크, 손소독제, 보호구죠. 보호구 장비, 옷 입는 거. 이게요. 요때 의약 외품 수출. 그때 막 우리 막 그 난리가 났었죠. 그때 막 그 유한, 유한 마스크, 유한 마스크가 하늘색 그죠? 십만 원까지 치솟았죠. 그게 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병원에 들어왔었는데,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어, 근데 그 사람들이 수출을 하니까 이십만 원을 받는 거야. 그럼 나, 나 같아도 수출하죠. 그죠? 그러니까 막은 거예요. 엄청 센 거죠. 지금 고위험 병원체에 준하는 생물테러 감염 병원체 보유자에 준하는 게 오 년 오천인 거예요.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. 그래서 그럼 의약 외품은 뭐냐? 마스크, 손소독제, 보호구, 보호구 착용. 그죠? 보호구, 보호구. 자, 그래서 오늘은 엔구오 이야기하면서 여기 의약 외품까지 한번 알아봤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